안녕하십니까. 저는 KAIST 신소재공학과 교수 홍승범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전체 강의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셨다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굉장히 긴 여정이었지만 이 마지막 단계를 마무리하면 여러분들은 명실공히 전자기학, 그것도 신소재 응용을 위한 전자기학의 기초를 이뤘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전 시간에 배웠던 그러한 지식을 활용해서 실제 연구, 지금 연구라는 건 그런 것이죠. 공부는 이미 있는 지식을 우리가 습득하는 것이지만 연구는 없는 지식을 찾아서 발굴해내고 지식을 만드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구 측면에서, 그것도 신소재 관련 연구 측면에서 지금까지 배웠던 지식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몇 가지 예를 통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장에서는 두 개의 코일을 이용해서 mutual inductance가 있는 그런 상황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인덕턴스뿐만 아니라 커패시턴스도 mutual capacitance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나오는 그림은 실제로 저희 학생이 다른 교수님 그룹과 공동 연구를 해서 실제로 아이트리플이 Electron Device Letter에 출판했던 그러한 연구의 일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트랜지스터인데 field effect 트랜지스터고, 그런데 FinFET, 즉 fin 형태로 돼 있고 junction이 없는, 즉 junctionless ferroelectric FinFET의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스가 왼쪽에 있고 drain이 오른쪽에 있으며 게이트는 그 채널을 감싸주는 어, all-around gate가 되겠습니다. 그런 경우에 지금 커패시턴스는 단순히 평행판 커패시턴스 하나로만 표현할 수가 없고 서로 mutual하게 영향을 주는 그런 커패시턴스로 우리가 이해하고 분석해야만 저 소자의 거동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all-around gate, 저렇게 감싸고 있는 경우에 혹은 어떤 capacitor가 다른 capacitor 안에 살짝 embed 되어 있는 경우에 과연 등가 회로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좀 문제를 단순화시켜서 생각해 보면 오른쪽과 같이 capacitor 안에 다른 capacitor가 일부 저렇게 삽입이 됐을 경우를 오른쪽과 같이 여섯 개의 capacitor가 연결된 형태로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등가 회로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를 좀 pause 시켜 놓고 스케치북에다 그려가면서 어째서 저와 같이 삽입되어 있는 경우가 오른쪽과 같은 등가 회로로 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고 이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 조금 복잡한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Vacuum tube, 즉 진공관 그리고 트랜지스터가 같이 있는 그러한 교류 회로는 어떻게 우리가 등가 회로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을 수 있죠. 자, 진공관도 어떻게 보면 앰플리파이어, 즉 증폭기고 트랜지스터도 증폭기입니다. 또 이러한 소자들은 선형 관계의 전류와 전압을 갖지 않고 어떤 때는 비선형 관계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배웠던 등가 회로는 다 선형 관계를 중심으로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아마 생각이 복잡해질 겁니다. 아, 과연 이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걸까? 그런데 이런 비선형 소자도 실제로 뜯어보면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그러한 영역에서는 선형 관계를 어느 정도 만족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영역에서만 우리가 등가 회로화해서 해석을 하면 되고, 또 하나는 어떤 경우에는 아까 두 개의 코일 사이의 관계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보조 전압 generator를 달아서 우리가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진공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진공관에는 plate과 cathode 그리고 grid가 있죠. Grid가 결국 채널 역할을 하겠죠. 이런 상황에 어떤 진공관을 등가 회로하면 오른쪽과 같이 저항 성분과 전압 generator로 우리가 등가 회로화할 수 있고, 이러한 회로는 저주파에서만 맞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주파가 되면 기생 커패시턴스나 인덕턴스가 생겨서 더 이상 저 회로를 쓸 수가 없겠죠. 그런데 왜 저렇게 할 수 있는지는 역시 여러분들이 한번 스케치북에다 그리면서 전압 전류 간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 아까 진공관에 이어서 bipolar junction transistor, 즉 비제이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생이었을 때 기술이나 가정 시간에서 배웠던 대부분의 트랜지스터는 비제이티였습니다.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현재는 field effect transistor나 모스펫이 많이 쓰이고 있, 지만 여전히 비제이티가 쓰이는 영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티티엘 회로가 그런 예가 되겠죠. 그래서 비제이티를 지금 보고 있으면 지금 엔피엔이 있고 그러면 emitter base collector가 있으며 이것을 회로 성분으로 표현했을 때 아, 아래 그림과 같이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게 엔피엔이냐 피엔피냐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이 되지만 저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걸 등가 회로로 하면 진공관과 유사하게 두 개의 저항과 전압 generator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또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 Field Effect Transistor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할 텐데 이 슬라이드에 보이는 AFM tip 끝에 채널을 만들고 source and drain을 만들어서 실제로 아래에 있는 전하 혹은 강이온 분극을 imaging할 수 있게 한 scanning resistive probe microscopy는 이천사 년에 현재는 경북대 교수로 계신 박홍식 박사님이 저희 팀의 팀원으로 있었을 때 출판했던 APL 논문을 기반으로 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FET 관련된 AFM tip도 보시는 바와 같이 source drain gate의 등가 회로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 굉장히 신기한 그런 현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배웠던 다른 그 회로의 구성 요소와는 좀 다르게 트랜지스터나 vacuum tube, 즉 진공관은 좀 특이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트랜지스터와 vacuum tube, 즉 진공관은 우리가 등가 회로로 표현했을 때 효과적인 임피던스, 즉 effective impedance Z effective가 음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양수가 됐을 때는 어땠죠? 에너지가 손실되는 거죠. 제가 준 에너지가 회로에 의해서 소모돼서 없어지는 거였습니다. 근데 음수가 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회로로부터 에너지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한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그러면 회로로부터 어떻게 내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건가? 라고 생각해 본다면 사실은 power supply에서 오는 거겠죠. 그래서 그 power supply는 다름 아닌 우리가 전류를 공급하기 위해서 벽에 있는 power source에다가 플러그를 꽂았을 때 거기서 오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사실 때문에 우리는 음수의 저항 성분을 갖는 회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양수의 저항에다가 우리가 연결시키게 되면 사실 에너지 손실과 다시 이득되는 것이 영이 되기 때문에 에너지 손실이 없는 그러한 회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교류가 그 안에서 발생이 되면 무한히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마치 무한 진동자처럼, 무한 진동자처럼 절대 멈추지 않는 무한 진동자처럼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oscillator고, 이러한 oscillator가 우리 그 전자시계에 들어가는 요소가 되겠죠. 계속 돌면서 시간을 체크할 수 있게 해서 시계로 function할 수 있게, 그렇게 작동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소자, 바로 oscillator가 되겠습니다. Oscillator에 조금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슬라이드에 있는 즉 웹 주소로 가셔서 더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